멤논을 암살하기 위해 궁에 잠입한 마테우스.
You know the penalty for thievery.
다시 멤논에게 화살을 겨누지만 그 사이 시녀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멤논. 한편 아이가 손이 잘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방향을 돌려서 아이를 구합니다. 정체가 들통난 마테우스. 결국 공격이 실패하고 도망치기 시작하죠.
You again? It was meant to be a quick means of transportation.
기구에 올라탄 마테우스. 문 앞까지 따라온 멤논의 군대. 기구에서 튕겨나가 도착한 곳은 멤논의 하렘.
A man. He visits so rarely, and it gets so lonely.